아까 전에 막 뭐 죽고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런 거 말하지 마. 이거
그냥 확실한 정보만 알려주고.
보는데.
아니, 내가 와드 받고.
야, 여기 어디로 들어갈 거야?
일로 와, 들어와, 위로 와.
쟤는 나 여기 와드 박을게. 아, 너 거기 막을 거야? 내가 점프샷 박을게. 나 좀 늦어서 좀 불안하긴 하다. 와드 지우러 올 수도 있다.
이쪽으로
들어왔다. 됐다.
아, 이거 그럼 걸릴 텐데 우리.
어, 왔다.
여기.
우리 위로 갈게, 위로.
나 붙는 중. 천천히.
나이스. 잘라.
잘라, 잘라. 대수야, 잘라. 안 되냐? 어? 아.
아, 맵 눌렸어. 아, 나 씨.
천천히,
천천히 해, 천천히.
그리고 길막, 아, 씨.
나 집 찍었다.
아이고야.
오케이. 그러니까.
아, CS 하나.
야, 석기. 내가 이래킹 가면 우리 둘이서 잭 딸 수 있냐?
점멸 없으면 딸만해. 얘 없잖아. 근데 이거 먹으면 2렙 아니야? 아까 저 경험치 먹어서? 아니다, 아니다. 야, 지금 아니다, 지금.
바로 가, 바로 가.
어. 나이스. 이거 잡았다.
지금 나 선이랩인데 무리 안 할게.
들어. 됐어.
어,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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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나이스.
잔나?
나이스.
잔나 봐, 잔나 봐.
잔나 노플 아니야?
나이스요.
빼고 여기까지 라인 같이 밀어주고 빼자 집.
top 솔킬.
나이스.
아이고.
됐어, 가도 돼.
딜 돼? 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.
이렇게 빼주지 난 바로.
밑에 또 움직이.
예. 방금 말 오는 거 궁으로 좋았어. 마음에 들어.
아, 욕 먹었네.
아, 욕 먹었네. 르블랑 일단 여기 전령, 전령, 전령.
전령.
전령 친다, 전령 친다.
대자 와, 나 내려갈게.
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뺀 거 아니야?
나 이거 터트려 볼게, 수정.
여기 마오카가 있다. 오케이, 오케이. 나 다시 올라간다.
어, 아이고, 아이고, 말 안 했다. 쏘리.
르블랑 안 보여. 르블랑 안 좋아. 보조심.
오케이, 확인. 이즈 노플.
이제 다 빼.
이즈 17.
나이스.
나이스.
여기 와드.
이거 미드에 풀자.
미드 푸는 게 좋을 것 같아.
야, 미드 로밍 아예 못 다니게 막아버리자.
이거 우리가 미드 먼저 밀고 갈리오랑 다이브 치면 돼.
할까 형님?
에코 bottom.
잠깐만. 이거 미드 풀어.
근데 르블랑이 저한테 극딜 나는 거 같아.
나 왔어, 왔어, 왔어. 기다려봐.
형님, 르블랑.
에코궁, 에코궁.
르블랑 내려간다.
아씨.
궁 뺏고.
우리가 이거 르블랑 이거 빼, 빼.
빼야 돼. 그부야, 그부야, 오바야, 오바야.
근데
지랄하고 자빠졌네.
왜 그래?
까비.
르블랑 점멸까지 쓰고 올라왔어.
오케이, 오케이.
아, 미드에서 르블랑.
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. 그냥 자책하지 마. 괜찮아, 괜찮아.
전령 있다고, 전령 있다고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뭔 개소리야!
여기다 물렸고.
야, 텔 타서, 텔 타서 가자. 이거 가야 돼.
아. 여기 와줘.
이제 노플이다, 석기야.
바로. 할만하다, 할만하다,
오케이, 오케이.
이제
할만하다, 할만하다.
천천히 오케이.
잡았어, 이제 잡았어.
나 알아, 알아.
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. 나쁘지 않거든, 이거. 마오카이.
마오카이 뭐.
여기 뒤에 마오카이.
힐해줄게.
마오카이 궁 있고, 궁 있는 거 생각하고.
오케이, 오케이. 천천히, 천천히.
이래도
마오 궁, 마오 궁.
한턴 버틸 수 있어.
뭐야 이거? 에코가 공박받네.
마오카이 잡았는데. 더 안 되나?
에코 궁 있겠다.
이거 할만해, 할만해.
에코 궁 있어.
아, 존나 아쉽다.
나 궁 돌아, 이제. 10초.
오케이.
용 견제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애들.
바로 붙는. 피 애들 없어가지고 견제 안 되나? 궁이 있긴 하거든. 10초.
재근이도 왔어.
에코 노궁이라 괜찮아, 이거.
나 궁 2초.
가자, 가자. 4초.
사슬만 피하면 돼. 나이스.
3초. 2초.
아.
야, 용 계속 치는 것 같은데.
쟤 궁 없어, 오케이. 용 리셋.
치사.
용 치자.
근데 에코 괜찮겠.
어. 아, 에코 노궁이라 괜찮아. 못 들어올 거야.
뭐야, 뭐야. 나.
아.
아, 이거
에코 불안했다니까.
바텀 야, 에코 탑.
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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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탑.
석기 궁 있어.
탑, 탑.
아니 여기 르블랑이야.
아, 다행.
아,
이거 그부도 빨리 마방템 가야 될 듯.
네네. 죽고 가야 돼요.
너도 원콤 나겠다.
2대1.
나이스.
2대1.
가는 중, 가는 중.
나이스. 르블랑 붙는다.
오케이, 르블랑 뺄게.
<clears throat>
형, bottom 타워 완전 실패예요, 조심. 이거 위아래 시야 다 먹고 해야 되거든?
오케이, 확인.
야, 미드 르블랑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잔나 노플.
아이고.
여기 시야를.
여기까지, 여기까지.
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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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마오카이 들어왔어, 이거. 물감옥 마오카이.
아.
아.
<clears throat>
이즈 공 빠졌지?
응.
에코 옆으로 들어온다. 에코 옆으로 들어온다.
칼리 왔어.
재근아 거기 에코 있어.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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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해봐요.
나 집 갔다 텔 빠지 한번 볼래?
재서 이거 하자. 어. 아니야, 막 하자는 게 아니라 이거 라클. 아, 막을 수 있어, 막을 수 있어.
아, 이거, 아, 그럼 텔 쓰지 마.
아, 주자 주자.
썼어. 써도 돼. 에코 없어, 에코 없어. 그냥 먹어도 돼.
아니야, 와야 돼, 와야 돼.
아!
그래서 거기 들어가.
붙어주는 게 좋아.
앞라인이 어
아, 나 죽었다. 야, 에코 물감옥, 에코 물감옥, 에코 물감옥.
일단 잔나 잡았어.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 야, 나 다 노플이야.
이게 할만하다.
안 들어가.
나이스. 이거 물렸다, 우리. 근데 이즈리 앞이잖아?
아이고.
이건 너무한
정말 짜증나네.
용 가자, 용.
용쪽 나갈 수가 없는데? 나, 우리 싸움 열렸어? 르블랑, 르블랑!
어, 가는 중, 가는 중.
지랄하고 자빠졌네.
나 이제 내려갔어.
오케이.
빼면서, 칼리 빼면서, 빼면서, 빼면서.
난 죽었어.
이제 잡았는데.
니 죽었어.
에코 궁 없어? 너 혼자야 석기. 지금.
혼자다 이거 석기야. 안 될 듯 우리 이거 꼭.
아.
이거 안 될 듯.
어? 이제 앞 비전? 아.
오케이. 나 올라간다. 이거 들어온다 설마? 아니지? 아, 이걸 들어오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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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, 이거 죽네.
가야 돼, 가야 돼.
뒤에 텔 뒤 텔.
마오카이 봐야 돼.
뭐야 이거.
칼리가 녹았으면 좀 안 될 것 같은데 방금. 좀 아쉽구나.
나 봐줘.
아, 보고 있어.
오케이, 나이스 나이스. 이거 그것도 나쁘지 않았는데?
에코 궁 있다 이거.
봐야 될 것 같은데.
나 르블랑. 나 르블랑 터졌고.
아, 나한테 세 마리 몰렸어.
에코 노플.
르블랑 잡았다.
깜빵?
빼고 빼고 빼고.
아, 까비.
나이스.
세 마리 잡긴 했는데.
아, 르블.
딜러들이 다 살았네.
근데 여기 마오카이. 마오카이 괜찮을 것 같은데? 도발? 나이스. 나이스. 얘 먼저 자르자. 나이스 나이스.
아, 에코 에코 에코.
르블랑.
뒤에 르블랑.
갔어.
르블랑 도발 걸었어, 도발 걸었어, 도발 걸었어.
데리고 갔어.
아, 이거.
에코 에코 궁 빠졌어.
아이고.
어우,
일단 나 칼리 보는 중. 아, 칼리 못 봤구나.
에코 에코 잘랐어.
에코는 잡았고.
이즈. 이제 점화야.
이제 아, 아,
아.
아, 이거.
아, 이즈를 못 잡았다. 이거 너무 아까운데?
르블랑 밑에서 올라오고.
오케이. 르블랑. 나 르블랑한테 물렸다.
아니, 나미.
하고 자빠졌네.
아, 이거 이렇게 못 안 되는데?
이렇게 그니까. 근데 원콤 나와가지고.
2차 줘, 2차 줘.
르블랑 어그로
지금 열어볼까? 다 플래시 다 있어 상대방.
그래요.
에코 들어왔어.
일단 에코 도발 걸었고.
나 르블랑 데려갔어.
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. 이거 싸워야 돼. 지금 르블랑 없어요. 싸워야 돼, 싸워야 돼.
르블랑 잡았다.
나이스.
르블랑 잡았어.
오케이 오케이. 에코.
에코 에코 궁 없고. 이제 풀 빠졌고. 이제 풀 빠졌고.
오케이 오케이.
이거 이러면은 못 막는데 이거 줘야 되는데 또.
몰라 벤시는 깠어 일단.
박아야 돼 아니면 이거.
이거 내가 열어볼게.
열자 이거 top 라인 밀려가지고 열어야 돼.
근데 이거 오케이, 오케이 오케이.
내가 갈게 그냥. 나 지금 저거 있거든 초시계.
아까비.
아이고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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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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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아, 안돼 안돼. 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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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뺐어.
빼고, 빼고.
궁 빠짐 궁 빠짐.
아, 이러면 장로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?
장로 줘야 할 듯.
장로에서 아니면 박을까 그냥 우리?
장로 주면 끝나.
그러니까 박자 그냥.
3억색이라서.
이거 칼리 앞으로 가지 마.
가야 돼.
내가 갈게. 내가 먼저 가서 녹더라도 나 조냐 있어서.
이거 집 털리기 전에 빨리 끝내야 돼. 아, 이거 근데 늦은 거 같은데?
안 치고 있을 수도 있어.
야, 이거 강타 싸움이라도 해야 돼. 우리 집 부서져.
그냥 치자 그냥 치자.
들어오는 거 봐줘.
남이 궁 없어 아직.
나 1200.
에코궁 에코궁.
에코 도발 도발 도발.
에코궁 없어?
국 빠졌고.
아, 르블랑 데려갔어.
오케이. 우리 뒤에 마오카이, 야 마오카이 그만 때려. 마오카이 그만 때려.
아 그게 이즈.
만나는 잡았는데.
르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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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르블.
아 다 피 다 빼놨는데. 좀 아쉽네.
아, 마오카이가 자꾸 나 마크해.
끝났다 야.
이 새끼한테 입만 벌리면
못 잡으면 끝나 이거. <clears throat>
나 지금 텔 타는데 안 되나?
이거 끝났어.
아.